일. 다음 중 전기설비 방폭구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접지 방폭구조. 이. 다음 중 특정 고압가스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일. 이산화탄소. 삼. 내부 용적이 이만 오천 리터인 액화산소 저장 탱크의 저장 능력은 얼마인가? 단, 비중은 일 점 일사이다. 삼. 이만 오천육백오십 킬로그램. 사. 배관의 설치 방법으로 산소 또는 천연메탄을 수송하기 위한 배관과 이에 접속하는 압축기와의 사이에 반드시 설치하여야 하는 것은 삼. 수취기. 오. 공정에 존재하는 위험요소와 비록 위험하지는 않더라도 공정의 효율을 떨어뜨릴 수 있는 운전상의 문제를 파악하기 위한 안전성 평가 기법은 사. 위험과 운전 분석 기법. 육. 다음 특정 설비 재검사 대상인 것은 이. 차량에 고정된 탱크. 칠. 독성가스 외에 고압가스 충전 용기를 차량에 적재하여 운반할 때 부착하는 경계 표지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적색 글씨로 위험 고압가스라고 표시. 팔. 엘피가스 설비를 수리할 때 내부의 엘피가스를 질소 또는 물로 치환하고 치환에 사용된 가스나 액체를 공기로 재치환하여야 하는데 이때 공기에 의한 재치환 결과가 산소 농도 측정기로 측정하여 산소 농도가 얼마의 범위 내에 있을 때까지 공기로 재치환하여야 하는가? 사 점 일팔에서 이십이 퍼센트. 구. 고압가스 특정 제조시설 중 도로 밑에 매설하는 배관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배관은 그 외면으로부터 도로 밑에 다른 시설물과 육십 센티미터 이상의 거리를 유지한다. 십. 공기보다 비중이 가벼운 도시가스의 공급시설로서 공급시설이 지하에 설치된 경우에 통풍구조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삼. 흡입구 및 배기구의 반경은 오백 밀리미터 이상으로 하되 통풍이 양호하도록 한다. 십일. 다음 중 폭발한계의 범위가 가장 좁은 것은 일. 프로판. 십이. 도시가스 사용시설에서 정한 액화가스란 상용의 온도 또는 섭씨 삼십오 도의 온도에서 압력이 얼마 이상이 되는 것을 말하는가? 이. 영 점 이 메가파스칼. 십삼. 염소가스 저장 탱크의 과충전 방지 장치는 가스 충전량이 저장 탱크의 내용적의 몇 퍼센트를 초과할 때 가스 충전이 되지 않도록 동작하는가? 삼. 구십 퍼센트. 십사. 도시가스 사고의 사고 유형이 아닌 것은 삼. 보호포 설치. 십오. 가연성가스 저온 저장 탱크 내부의 압력이 외부의 압력보다 낮아져 저장 탱크가 파괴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서 갖추어야 할 설비가 아닌 것은 삼. 정전기 제거 설비. 십육. 일반 도시가스 배관 중 중압 이하의 배관과 고압 배관을 매설하는 경우 서로 간의 거리를 몇 엠 이상을 유지하여야 하는가? 이. 이. 십칠. 초저온 용기의 단열 성능 시험용 저온 액화가스가 아닌 것은 삼. 액화공기. 십팔. 고압가스 판매소의 시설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용기 보관실 및 사무실은 부지를 구분하여 설치한다. 십구. 운전 중인 액화석유가스 충전 설비의 작동 상황에 대하여 주기적으로 점검하여야 한다. 점검 주기는 단 철망 등이 부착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간주한다. 일월 일일에 일 회 이상. 이십. 재검사 용기 및 특정 설비의 파기 방법으로 틀린 것은 사. 파기 물품은 검사 신청인이 인수시한 내에 인수하지 아니한 때도 검사인이 임의로 매각 처분하면 안 된다.
이십일. 도시가스 배관이 굴착으로 이십 미터 이상이 노출되어 누출가스가 체류하기 쉬운 장소일 때 가스 누출 경보기는 몇 엠마다 설치해야 하는가? 삼, 이십, 이십이. 시안화수소의 중합 폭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주로 사용할 수 있는 안정제는 이. 황산. 이십삼. 고압가스 용접용기 동체의 내경은 약 몇 밀리미터인가? 일. 백구십 밀리미터. 이십사. 고압가스 관련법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독성가스라 함은 인체에 유해한 독성을 가진 가스로서 허용 농도가 백만 분의 백 이하인 것을 말한다. 이십오. 다음 고압가스 압축 작업 중 작업을 즉시 중단해야 하는 경우인 것은 일. 산소 중의 아세틸렌, 에틸렌 및 수소의 용량 합계가 전체 용량의 이 퍼센트 이상인 것. 이십육. 다음 중 가스사고를 분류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아닌 것은 사. 사용자의 연령에 따른 분류. 이십칠. 고압가스 저장시설에 설치하는 방류두개는 계단, 사다리 또는 토사를 높이 쌓아올림 등에 의한 출입구를 둘레 몇 엠마다 한 개 이상을 두어야 하는가? 이. 오십, 이십팔. 엘피지 용기 및 저장 탱크에 주로 사용되는 안전밸브의 형식은 사. 스프링식. 이십구. 가스 충전용기 운반 시 동일 차량에 적재할 수 없는 것은 일. 염소와 아세틸렌. 삼십. 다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산. 삼십일. 비중이 영 점 오인 엘피지를 제조하는 공장에서 일일 십만 리터를 생산하여 이십사 시간 정치 후 모두 산업 현장으로 보낸다. 이 회사에서 생산하는 엘피지를 저장하려면 저장 용량이 오 톤인 저장 탱크 몇 개를 설치해야 하는가? 사. 십, 삼십이. 고압용기나 탱크 및 라인 등의 퍼지용으로 주로 쓰이는 기체는 사. 질소. 삼십삼. 고압 가스 제조소의 작업원은 얼마의 기간 이내에 일 회 이상 보호구의 사용 훈련을 받아 사용 방법을 숙지하여야 하는가? 이. 삼 개월. 삼십사. 엘피지 기화장치의 작동 원리에 따른 구분으로 저온의 액화가스를 조정기를 통하여 감압한 후 열교환기에 공급해 강제 기화시켜 공급하는 방식은 삼. 감압가열 방식. 삼십오. 도시가스 사업법령에서는 도시가스를 압력에 따라 고압, 중압 및 저압으로 구분하고 있다. 중압의 범위로 옳은 것은 단 액화가스가 기화되고 다른 물질과 혼합되지 않은 경우로 가정한다. 사. 영 점 영일 메가파스칼 이상, 영 점 이 메가파스칼 미만. 삼십육. 가연성가스 누출검지 경보장치의 경보 농도는 얼마인가? 삼. 폭발 하한계 일 슬래시 사 이하. 삼십칠. 내용적 사십칠 리터인 엘피가스 용기의 최대 충전량은 몇 케이지인가? 단, 엘피가스 정수는 이 점 삼오이다. 일, 이십, 삼십팔. 부식성 유체나 고점도 유체 및 소량의 유체 측정에 가장 적합한 유량계는 이. 면적식 유량계. 삼십구. 엘피가스 이송설비 중 압축기에 의한 이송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저온에서 부탄가스가 재액화되지 않는다. 사십. 공기, 질소, 산소 및 헬륨 등과 같이 임계온도가 낮은 기체를 액화하는 액화 사이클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구 대 공기 액화 사이클.
사십일. 다기능 가스 안전계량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사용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테스트 차단 기능이 있는 것으로 한다. 사십이. 계측기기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삼. 구조가 간단하고 정도가 낮을 것. 사십삼. 압축기에서 두압이란 삼. 피스톤 상부의 압력이다. 사십사. 반밀폐식 보일러의 급배기 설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배기통의 굴곡수는 다섯 개 이하로 한다. 사십오. 흡입 압력이 대기압과 같으며 최종 압력이 십오 킬로그램 에프씨엠 투, 주인 사단 공기 압축기의 압축비는 약 얼마인가? 단, 대기압은 일 킬로그램 에프씨엠 투로 한다. 일, 이, 사십육. 순수한 것은 안정하나 소량의 수분이나 알칼리성 물질을 함유하면 중합이 촉진되고 독성이 매우 강한 가스는 사. 시안화수소. 사십칠. 다음 중 비점이 가장 높은 가스는 사. 프로판. 사십팔. 단위 질량인 물질의 온도를 단위 온도차만큼 올리는 데 필요한 열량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비알. 사십구. 엘엔지의 성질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엘엔지는 기체 상태에서는 공기보다 가벼우나 액체 상태에서는 물보다 무겁다. 오십. 압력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게이지 압력은 절대 압력에 대기압을 더한 압력이다. 오십일. 프로판을 완전 연소시켰을 때 주로 생성되는 물질은 이. 씨오투, 에이치투오. 오십이. 요소비료 제조 시 주로 사용되는 가스는 사. 암모니아. 오십삼. 수분이 존재할 때 일반 강재를 부식시키는 가스는 일. 황화수소. 오십사. 폭발 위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폭발 범위의 상한값과 하한값의 차가 작을수록 폭발 위험은 커진다. 오십오. 액체가 기체로 변하기 위해 필요한 열은 사. 기화열. 오십육. 부탄 일 엔엠 삼을 완전 연소시키는 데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약 몇 엔엠 쓰리인가? 단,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이십일 브이 퍼센트이다. 사. 삼십일, 오십칠. 온도 사백십 화씨를 절대 온도로 나타내면 이. 사백팔십삼 케이. 오십팔. 도시가스에 사용되는 부취제 중 디엠에스의 냄새는 이. 마늘 냄새. 오십구. 다음에서 설명하는 기체와 관련된 법칙은 삼. 아보가드로의 법칙. 육십. 내용적 사십칠 리터인 용기에 씨쓰리에이치에이 십오 킬로그램이 충전되어 있을 때 용기 내 안전공간은 약 몇 퍼센트인가? 단, 씨쓰리에이치에이의 밀도는 영 점 오 킬로그램이다. 삼. 삼십육 점 일.